자, 오늘은 곱셈 기호의 생략에 대해서 02번 곱셈 기호의 생략에 대해서 배울 건데, 여기 뭐 쭉 적혀 있긴 합니다. 그죠? 1번부터 5번까지. 요게 뭐 제일 중요한 개념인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제일 좋겠죠. 그리고 옆에 예시도 적혀 있고 중간에 이런 특별한 조건도 적혀 있습니다. 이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. 사실 요런 부분, 여기 요 부분 있죠. 이외의 경우에는 숫자 1을 생략하지 않는다 라고 적혀 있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. 꼭 챙겨야 될 부분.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이제 수가 항상 앞에 오고 알파벳은 순서대로 쓴다. 수가 앞에 온다. 요거 되게 중요한 생각이고, 수가 앞에 온다. 그 다음에 알파벳은 알파벳 순서대로 쓴다. 문자는. 그리고 거듭 제곱꼴로 나타낸다 라고 되어 있는 거. 요 부분, 요 세 가지만 잘 생각하시면 돼요. 크게 보면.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, 곱셈 기호의 생략에서 첫 번째 수 곱하기 문자에서는 수가 항상 앞으로 옵니다. 그래서 수가 5 곱하기 a일 때도 5가 먼저 오고 곱하기 생략하고요. A 곱하기 5 할 때도 마찬가지 5 곱하기 a처럼 바꿔서 곱하기를 생략하셔야 됩니다. 항상 숫자가 앞에 오셔야 돼요. 그 다음 1이랑 마이너스 1이 곱한 거야. 중요하다. 1이랑 마이너스 1이야. 다른 수가 아니라 꼭 1과 마이너스 1. 0.1은 안 된다는 거다. 그지? 1이랑 마이너스 1이 곱해지면 1만 생략할 거야. 1 곱하기 a에서는 마찬가지 1은 생략하고 곱하기도 생략하고 1도 생략할 거고요. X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곱하기 x로 바뀌잖아. 근데 곱하기 생략하고 1도 생략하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. 됐니? 다시 곱하기도 생략하고 1도 생략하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. 되시겠어요? 네. 자, 0.1 같은 경우는 생략하면 안 된다는 거. 0.1은 1이 아니고 마이너스 1, 요럴 때만 생략한다는 거. 자, 여러 가지 수가 만약에 곱해져 있어. 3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2면 3 곱하기 4, 숫자는 앞으로 온다 했으나 마이너스 2 곱하기 a고 요거 계산 가능하잖아. 그죠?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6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6 곱하기 생략하고 곱하기 생략하고 마이너스 6a 요렇게 정리하십니다. 할 수 있겠어요? 네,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. 네, 됐습니까? 자, 이번에는 미지수랑 미지수를 곱했어. 미지수랑 미지수를 곱하면 어떻게 되느냐? 알파벳 순으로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알파벳 순으로. 자, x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y면 일단 숫자는 맨 앞으로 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x 곱하기 y 되겠죠. 그런데 이제 곱하기 생략하고 곱하기 생략할 때 알파벳 순서대로 x 다음에 y니까 x, y대로 쓴 거야. 자, 그럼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까요? C 곱하기 A 곱하기 B에서 알파벳 순서대로 A랑 B랑 C를 순서대로 쓴 다음에 곱하기를 생략해 주셔야죠. 그죠? 이렇게 곱하기를 생략해서 정리를 하시면 A, B, C가 되겠죠.
됐나요? 자, 그리고 같은 미지수를 사용할 때는 거듭 제곱을 할 거다 그랬어. 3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2가 있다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가 맨 앞으로 와야 되니까 3 곱하기 2가 될 거고, a 곱하기 b 곱하기 c면 순서대로 쓰면 알파벳 a, a, b 이렇게 되겠죠? 자, 계산하니까 이건 6이 되고 a랑 a를 두 번 곱하면 a 제곱이 돼. 자, 거듭 제곱으로 정리한다. 그리고 b 써주시는 거예요. 자, 됐나요? 이 부분은 약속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이 약속을 좀 적어서 몇 번을 외워주시는 게 좋을 거고요. 그래, 백지노트를 한번 시킬 거니까 이 백지노트 정리만 잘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됐나요? 이 부분만 정리를 한번 해보자. 한 번 더. 시작. 수는 앞에 와야 된다. 항상. 그리고 1과 마이너스 1을 곱할 때 1을 생략하고 여러 가지 수를 계산해서 정리하자. 그 다음에 미지수는 알파벳 순서대로 쓰고요. 같은 미지수는 거듭제곱으로 나타낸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이 곱셈 생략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고요. 그리고 이 백지노트를 한번 연습하겠습니다. 네, 간단하죠? 오늘은. 네, 수고하셨습니다.